안녕하세요, 요니입니다. 오늘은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은 꼭 가지고 싶었던, 그리고 한 번은 꼭 사용해보고 싶었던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순토의 스포츠워치인데요. 순토는 혁신적인 기능과 디자인의 스포츠 시계로 여러 탐험가들을 지원하는 브랜드로 유명한데요. 찾아보니까 80년이나 더 됐더라고요. 저는 다양한 순토 제품 중에서도 요거 순토의 9 피크 프로 all black 제품을 사용을 해봤어요. 제가 언박싱한 날 영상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순토 9 피크 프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쓱 벗기면 순토. 네, 멋지다. 멋있다. 진짜 예쁘다. 옆에는 이렇게 순토라고 써져 있고, 요거 스트랩을 풀으면 뒷면에는 이렇게 순토 9 피크 프로라고 모델명이 써져 있고, 여기 뭔가 이런 장치들이 있어요. 투박하지도 않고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 이 스트랩 자체는 교체가 가능해서 계절별 아니면 옷차림에 따라서 줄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굳이 아웃도어 아니더라도 실생활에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예쁘다. 그러면 한번 차볼게요. 제가 손목이 이렇게 두껍거나 얇거나 그러지 않은 딱 일반 여자 손목인데 착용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제 프로파일을 설정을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여성, 그리고 출생연도 90년도. 이거 체중은 이거는 잠깐 나가주시겠어요? 하는데 키는 밝힐 수 있습니다. 154. 운동복이 이렇게 설명이 핸드폰으로 나와가지고 편해요. 되게 자세하게 나온다. 여기에서 이제 순토 이제 끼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차고 제가 등산도 갔다 와보고 또 헬스 같은 실내 운동도 해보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운동을 그렇게 지금 많이 하지 않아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제일 많이 착용을 해봤는데요. 저는 사실 스마트워치는 사용해봤는데 스포츠워치를 사용해본 적은 없거든요. 이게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직관적이어서 전혀 쓰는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래서 순토 순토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무려 최대 300시간이에요. 사실 1박 2일 정도의 백패킹에서도 일반 스마트워치들은 배터리 문제 때문에 다음날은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웃도어를 할 때 배터리를 신경 안 써도 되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츠워치답게 95개 이상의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스포츠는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9피크 프로의 경우에는 수심 10m까지는 워터 스포츠를 하면서 기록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프리다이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내려가다 보면은 이게 지금 몇 미터인지 엄청 궁금하거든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바다에 들어가서 사용을 해볼 수는 없는데 날씨가 풀리면은 빨리 요거 들고 바다에 내려가서 수심 체크를 좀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GPS가 달려있어서 산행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한데 turn by turn 내비게이션 모드라고 해가지고 미리 갈림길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는 기능도 있고, 그리고 진짜 유용하다고 생각한 게 Find Back 기능인데 저를 출발 지점으로 다시 안내해주는 기능이에요. 저는 사실 동네 뒷산을 가도 길을 좀 잃은 적이 몇 번 있는데 순토 9 피크 프로와 함께라면 이제 길 잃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순토 플러스라고 해서 스포츠 모드 안에서도 특정한 영역을 추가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지방이랑 탄수화물 버닝 기능을 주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 기능을 사용하다 보면 장점이 제가 지금 지방을 얼마나 태우고 있는지를 아니까 할당량이라고 해야 되나? 할당량을 채우려고 운동을 더 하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어디를 가나 일출이나 일몰을 꼭 보는 편이거든요. 순토 9 피크 프로는 일출 일몰 알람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어플에서 일출이 언제고 일몰이 언젠지를 확인해서 제가 따로 알람을 핸드폰에 맞췄어야 됐는데 그 기능을 활용하면은 일출이랑 일몰 전에 일어나가지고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스포츠워치이긴 한데 일반 스마트워치의 기능도 충분히 해주더라고요. 전화 알림이나 문자 알림 그리고 앱 알림도 여기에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음악 컨트롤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핸드폰이 운동할 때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 아웃도어 활동이나 스포츠 활동은 물론이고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스포츠워치예요. 저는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요. 아웃도어용으로 스포츠워치 하나 사고 싶은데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 일상생활에서도 뽕을 뽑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려요. 그냥 일상복에도 정말 잘 어울려요. 이게 줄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여름에는 좀 시원해 보이는 소재로 바꿔서 착용을 하려고 하거든요. 저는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요거 사용한 뒤로는 계속 이 시계만 차게 되는 것 같아요. 순토 제품은 순토 공식 홈페이지나 트렌드 메카 사이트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더보기란에 시리얼 코드 하나를 적어 놓을 건데 그거를 입력하시면은 구매하실 때 추가 5%, 최대 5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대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추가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